자, 이번에는 호흡계입니다. 호흡계. 자, 호흡계라는 것은 숨을 쉬면서 산소는 흡수, 이산화탄소는 배출하는 기능 자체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호흡. 즉, 뭐 한다? 기체를 교환한다. 이때 코, 기관, 기관지, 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호흡 기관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소화기는 뭐 입, 식도, 위, 소장, 대장, 항문 이렇게 있었고, 뭐 간, 이자 등등등도 있었고, 그다음에 순환기에서는 심장, 혈관, 혈액이 있었다면 호흡계는 코, 기관, 기관지, 폐 등으로 이루어져 있더라. 자, 첫 번째 들숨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을 우리가 들숨이라고 얘기를 하고, 조금 더 얘기 좀 어려운 말로 그냥 흡기 이렇게 얘기를 해. 반면에 날숨은 내쉬는 숨이고요. 얘는요 호기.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쳐서 호흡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날숨에는 들숨보다 산소가 적게 들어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산소는 들어오는 게 많다. 반면에 이산화탄소는 많이 들어있다. 무슨 얘기야? 이산화탄소는 나가는 게 많다. 그래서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왔다 나가는 동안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는 내보낸다. 맞나요? 자, 그 다음 밑에 호흡계의 구조입니다. 호흡계의 구조는, 자, 호흡기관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숨을 들이마시면 코 속을 지나 기관과 기관지를 거쳐 폐포로 들어간다. 뭐 당연한 내용이지. 자, 코입니다. 중요한 건 아니고 코는요. 자, 공기를 따뜻하고 축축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털과 콧물, 점액이지. 먼지나 세균을 걸러낸다. 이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코딱지가 되겠죠. 두 번째, 기관과 기관지는요. 역시 기관에 뭐가 있더라? 섬모가 있어서 먼지나 세균을 걸러주는 거고요. 두 번째, 기관은 기관지로 갈라져서 좌우 폐와 연결된다. 또 이 기관지는요, 더 많은 가지로 갈라져 폐포와 연결이 됩니다. 맞나요? 마지막 폐입니다. 폐는요, 가슴 속에 좌우에 한 개씩 있고요. 갈비뼈와 가로막으로 이루어져 있어. 갈비뼈와 가로막. 그 이제 갈비뼈, 이렇게 갈비뼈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가로막이 있어. 그 안쪽 공간을 우리가 흉강이라고 불러. 요 공간을. 내장 기관들이 저기 저장돼 있는. 자, 근육 그리고 신경을 갖지 못합니다. 폐는요, 근육도 없고 신경도 없어. 그래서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고요. 갈비뼈와 가로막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움직인다. 그런데 폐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기와 닿는 표면적이 넓다. 요거는 좀 중요하지. 그래서 우리가 소장에서는 표면적을 넓히는 구조 요거 중요합니다. 소장은 융털, 폐는 폐포, 그 다음에 순환에서는 모세혈관, 이런 것들이 표면적을 넓혀준다. 기체교환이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 자, 여기서 기체교환 굉장히 중요한 건데 기체교환의 원리. 농도 차이에 따른 확산입니다. 기체교환은요, 농도가 어디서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동하는 거예요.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그래서 자, 폐포는요, 공기주머니, 저기 포도처럼 생각하면 돼. 그리고 모세혈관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된다. 자, 넘어갑니다. 자, 이 호흡 운동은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근육이 없기 때문에 폐는 스스로 운동을 못해. 따라서 갈비뼈와 가로막이 움직이면 호흡 운동이 일어나는데, 들숨과 날숨으로 비교해서 들숨일 때는요, 갈비뼈는 올라가고 가로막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흉강의 부피가 커지겠고, 따라서 흉강의 압력은 작아집니다. 흉강 안에 들어있는 폐의 부피도 같이 커지고 폐의 내부 압력도 낮아져서 결국은 공기가 안으로 들어온다. 왜? 폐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낮아지니까. 반면에 날숨은 반대지? 갈비뼈가 내려가고 가로막이 올라가고 흉강의 부피가 작아지고 흉강의 압력 높아지고, 따라서 흉강 안에 있는 폐의 부피도 작아지고 폐의 압력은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폐 안에서 몸 밖으로 나가더라. 자, 요거야. 들숨과 날숨 이동 시 비교해보면 갈비뼈는 올라가고 가로막은 내려가고 흉강은 커지고 압력은 작아지고 폐 부피 커지고 폐 압력은 낮아져서 몸 밖에서 폐로 들어오는 들숨. 반면에 날숨은 전부 반대지. 그지? 그러니까 국기에 대한 경례할 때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었을 때 들숨, 심호흡을 크게 한번 해보면 알아. 그러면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들숨에서 갈비뼈가 올라간다. 그러면 갈비뼈 올라가면 가로막은 반대니까 내려가고, 그러니까 당연히 흉강 커지고, 압력, 부피가 커지면 압력은 작아지고, 그지? 이런 반복되는 과정들. 됐나요?
자, 그 다음 이제 기체 교환입니다. 그래서 뭐 기체 교환이 어떻게 되는데? 자, 먼저 폐에서는 이 기체 교환 원리 아까 얘기했어. 요거 농도 차이에 따른 확산. 요거 무지하게 중요한 거야. 즉 얘들은 에너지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확산이기 때문에. 됐습니까? 먼저 폐에서의 기체 교환을 우리가 외호흡이라고 불러주고요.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의 기체 교환이야. 그러니까 산소는 폐포가 높고 이산화탄소는 모세혈관이 높기 때문에 산소는 이렇게, 이산화탄소는 반대로 이동을 한다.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산소가, 반면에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이산화탄소가 이동을 하더라. 됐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직세포에서의 기체 교환, 요거는 내호흡이라고 불러줍니다. 내호흡. 그래서 모세혈관과 조직세포 사이의 기체 교환. 당연히 모세혈관이 산소가 더 많고 조직세포가 뭐야, 이산화탄소가 더 많기 때문에 요 녀석들도 이렇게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산소를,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산화탄소를 각각 이동시켜준다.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외호흡은 뭐가? 이거 외호흡은 정맥혈이 뭘로 바뀐다? 동맥혈. 조금 전에 얘기했었지. 이 전 강의에서. 그러니까 산소가 적은 혈액이 산소가 많은 혈액으로, 산소가 적은 게 산소가 많아지는 거야. 폐포로부터 산소를 받아오니까. 반면에 내호흡을 하면서 동맥혈이 뭘로 바뀐다? 정맥혈로. 그러니까 산소가 많은 것이 산소가 적어져. 왜? 조직세포에게 산소를 주니까. 그래서 이렇게 폐에서의 기체 교환을 우리가 뭐라고? 외호흡. 조직세포에서의 기체 교환은 내호흡. 외호흡은 뭐를? 정맥혈을 동맥혈로. 내호흡은 반대로 동맥혈이 정맥혈로 바뀌는 거더라라는 거. 됐지요? 자, 여기 호흡계는 별거 없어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들숨과 날숨의 차이, 그리고 기체 교환의 차이. 이 기체 교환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는요. 뭐 코털에 뭐 먼지랑 세균 걸러주는 이런 건 너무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그래서 요게 두 강 잘 정리하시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소화, 순환, 호흡. 지난주에 이제 소화 정리했고 이번 주 소화, 순환, 호흡 두 개 정리했어. 마지막 이제 배설이랑 기관계 통합작용만 정리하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요 두 개 강의 보고 꼭 반드시 정리하셔야 됩니다. 끝.